우솝. 어딘가 미심쩍은 지원자였다. 쌀포대 하나 못 들 것처럼 허약해 보이는데 본인이 삼 대 중량 오백이라고 하질 않나. 본인이 조직한 전국 동아리 회원이 팔백 명이라고 하질 않나. 말하는 것들이 전반적으로 신뢰가 안 가는 지원자였다. 자소서에 기입한 스펙이 너무 화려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불렀건만 질문에 대답하는 내용들이 어딘가 허술하다 싶었는데 자기한테 미모의 의대생 여자친구가 있다는 말에서 이 새끼 구라쟁이인 걸 밝혀냈다. 고민의 여지 없이 불합격시키려고 했는데 지원자의 가정환경이 마음에 걸렸다. 쓰레기 같은 아버지가 가족을 버린 탓에 사실상 한부모 가정에서 자랐는데 어머니도 혼자 고생하다가 일찍 돌아가셨다고 한다. 친척도 없이 혼자 자란 소년이 오죽 절박했으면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들을 했는가 싶어서 기회를 한번 줘봤다. 어차피 직무능력 평가에서 미달되면 불합격이니까 가정환경 때문에 기회를 줬다는 게 찝찝하면서도 잘해보기를 바랐는데 역시나 업무 능력은 형편없었다. 오제이티 평가의 모든 항목에서 최하 점수를 기록해서 합격은 글러먹은 줄 알았는데 신기하게도 최종 합격자 명단에 이름이 있었다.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싶어 조사하니까 담당 부서장이 강력히 추천했다고 한다. 예전과 다르게 회사가 커진 이후로 일만 하는 장소가 되어서 마음이 허전하고 섭섭했는데 개인주의라서 소속감 없이 자기만 아는 줄 알았던 엠지세대의 젊은 사원이 회식도 불참 안 하고 주말마다 등산도 따라다니면서 열성적으로 회사 동료들과 팀워크를 다지고자 노력하는 모습에 감동을 받았단다. 요약하자면 일은 못하지만 자기랑 잘 놀아줘서 뽑았다는 건데 이것도 능력이라면 능력인 걸까? 몽키 디 드래곤. 다양한 사회활동 경험으로 리더십을 증명하는 등 완벽한 스펙을 보유한 지원자였다. 면접에서도 흠잡을 데 없는 지식과 태도를 보였는데 어딘가 화나 있는 것 같은 표정이어서 조금 무서웠다. 합격을 거의 결정한 뒤 최후 질문으로 입사 후 하고 싶은 걸 질문했는데
노조를 만들고 싶습니다.
라는 응답을 들었다. 자기 지인이 이 회사에 재직 중인지라 근무 환경을 들었는데 직원들을 도저히 사람으로 보지 않는 것 같은 경영자의 태도에 분노해 입사를 결심했다고 한다. 나야 노조 만들어주면 좋지만 바로 옆에 임원진들이 앉아있어서 눈치가 보인다. 이쇼. 양쪽 눈이 안 보이는 맹인으로 장애인 전형 지원자였다. 눈도 안 보이는 사람이 이런 스펙을 어떻게 쌓았나 싶어 개인적으로 존경심까지 드는 사람이었다. 고객 중심의 마인드 또한 흡족해서 합격시켰는데 이 양반이 근무한 지 일주일 만에 대형 사고를 쳤다. 본인이 희망한 대로 고객 지원부서에 배정시켰는데 자기가 실수했다고 고객 앞에서 도계자를 해버린 것이다. 당연히 풀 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되었고 우리 회사는 직원에게 도계자를 강요하는 회사가 되었다. 이걸 해고하자니 눈도 안 보이는 직원에게 책임을 덮어씌우고 자른다는 말 나올 게 분명하고 가만히 냅두자니 임원들이 열받은 상태고 퇴사하고 싶다. 프랑키. 솔직히 말해서 학벌은 시원찮았지만 직무에 대한 관심도와 실무 능력을 입증할 포트폴리오가 돋보여서 면접에 불렀다. 그런데 면접 시간이 한참 지나도 오지 않아서 다른 데로 갔구나 싶었다. 면접이 캔슬돼서 오랜만에 칼퇴하겠구나 싶었는데 데스크에서 자기가 면접 보러 왔다고 주장하는 변태를 붙잡았다고 연락이 왔다. 팬티에 하와이안 셔츠만 입은 변태가 이상한 포즈를 취하면서 들어오니까 일단 붙잡았는데 내가 부른 게 맞냐고 경비실에서 물어보길래 전혀 모르는 사람이니까 경찰에 넘기라고 했다. 그럼 모범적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빈틈없이 완벽한 스펙과 성장환경, 차분하면서도 논리적인 면접 태도, 보면 안 되지만 안 볼 수가 없는 지적인 외모 등 그림으로 그린 듯 완벽한 지원자여서 바로 합격시켰다. 근무평가도 호평뿐이어서 오랜만에 인재를 얻었다 여겼는데 이 새끼가 산업스파이였다. 기업 비밀을 팔아치워서 한몫할 작정이었는데 밤늦게까지 회사에서 장기자랑을 준비 중이던 우솝 사원에게 들켰다. 내가 불만족스러워하던 우솝씨가 회사의 재산을 지키고 내가 강력 추천한 크로놈이 산업스파이라니 어쩌면 나 사람 보는 눈이 없는 거 아닐까. 징배.
굵직한 회사들을 거치면서 경력을 쌓은 인재였다. 외국인이라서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을 준비 중인 현재 회사 상황에 딱 알맞은 인재여서 만족스럽다만 이렇게 이직을 많이 한 양반이 본인은 삼국지의 관우를 가장 존경해서 변치 않는 인의와 충심으로 회사에 헌신하겠다는 말을 하길래 조금 민망하긴 했다. 포트거스 디 에이스. 예의도 바르고 유능해 보이는 데다가 면접 내내 긴장 없이 유쾌한 모습이 호감형인 지원자였다. 어학 점수나 대외활동 경험도 훌륭했고 동아리 회장 경험으로 리더십도 입증하는 등 젊은 나이에 비해 굉장히 뛰어난 포텐셜을 보유한 것으로 보였다. 좋은 분위기로 대화가 이뤄졌고 자기소개서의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이 굉장히 강하게 드러나길래 아버님은 뭐 하시는 분인가요? 라는 질문을 한번 했는데 갑자기 지원자가 불같이 분노하더니 나에게 달려들었고 결국 끌려나갔다. 세상엔 진짜 별의 별사람이 다 있다는 걸 체감했는데 어느 날 면접관인 내가 면접자의 아버지를 운운하며 패드립을 쳤다는 글이 화제가 되었다. 이미 여론은 불타올라서 해명이 통할 상태가 아니었고 나는 시말서와 사과문을 동시에 써야 했다. 마샬 디 티치. 능력 하나만큼은 끝내주는 지원자였다. 듣기란에 잠 안 자고 일하기라고 적은 게 사실인 듯 보통 사람의 세 배가 넘는 스펙을 준비했다. 명문대 역사학과 출신답게 말 하나하나 교양이 묻어나왔고 오랫동안 우리 회사에 지원하고자 준비했다는 게 느껴졌다. 그러나 외모가 너무 아닌 것 같아서 불합격시켰다. 남이 어려운 가정환경 속에서도 잘 자란 지원자였다. 여행 경험이 풍부해서 외국어 능력은 물론 식견 또한 넓다는 걸 느낄 수 있었고 전공 과목에선 천재적이라고 봐도 좋을 정도로 뛰어난 성적과 수상 경험을 자랑했다. 보면 안 되지만 안 볼 수가 없는 외모 또한 완벽해서 바로 합격시켰는데 사내에서 이상한 소문이 들리기 시작했다. 어느 날부터 비품 사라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다는 것. 나미씨가 입사한 날짜와 소문이 시작된 시기가 밀접해서 혹시나 했건만 이번에도 야심한 시각에 부장놈 심부름 하러 온 우섭주임이 나미씨가 비품을 터는 걸 발견했다. 그런데 비품 도둑질을 들켰음에도 꼴랑 이런 거 가지고 뭐라 하냐면서 적반하장식으로 나오기 시작했다. 어이가 없어서 징계위원회를 열려고 했는데 징계위원회는 끝내 열리지 않았고 회사의 높으신 분 한 명 혹은 여럿이 남이 선임에게 약점을 잡힌 것 같다는 소문만이 은밀하게 돌아다닐 뿐이었다. 샹크스. 후지토라 도계자 사건 이후로 장애인 전형 지원자 씨가 말랐었는데 오랜만에 지원자여서 반가웠다. 팔 한쪽이 없는 지원자였는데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다. 과거 아이를 구하기 위해 자기 몸을 던졌던 영웅 이야기가 뉴스에 소개돼 화제가 되었던 적이 있는데 지원자가 뉴스의 주인공이었던 것. 이런 사람은 기업 차원에서 무조건 뽑는 게 옳다고 봤는데 과거 행적을 차치하고서라도 흠잡을 데 없이 훌륭한 스펙과 태도를 보여줬다. 근무 투입 이후에도 뛰어난 평가를 얻어냈고 사내 평판 또한 굉장히 좋았기에 드디어 내가 좋은 인재를 뽑은 것 같아 뿌듯했다. 다만 안타까운 건 이토록 훌륭한 사람도 험담하는 사람이 있다는 점이다. 샹크스 사원은 사람 좋은 척하면서 자기 이익 잘 챙긴다. 샹크스 씨는 뭔가 음흉한 구석이 있다. 샹크스한테 통수 맞았다 따위의 뒷담화들인데 어느 조직을 가도 이런 시기와 질투가 발생하는 현실은 사람 마음을 착잡하게 만든다. 상디. 요리 동아리 부회장직을 역임해서 각종 요리대회에서 수상까지 한 이력을 갖추고 있는 특이한 지원자였다. 어떤 상황이든 대처할 수 있는 다양한 재능을 보유하는 게 회사의 방향성이라서 한번 면접을 봤는데 태도가 아주 불량했다. 면접 보러 와서는 데스크 직원들과 여자 지원자들에게 껄떡거리는 게 꼴보기 싫었는데 남자 면접관들의 질문에는 성의 없이 대답하면서 여자 면접관들의 질문은 열과 성을 다하는 게 어처구니 없었다. 얘는 불합격시키기로 확정지은 상태였는데 이 지원자가 자기한테 한 것도 아니고 여성 지원자에게 압박 면접하던 면접관을 두들겨 패버렸다. 이 사건 덕에 압박 면접을 해라는 상부 지침은 사라졌지만 하필 이에 서류 합격시킨 게 나라서 또 시말서를 써야 했다. 니코로빈.
중소기업부터 시작해서 여러 회사에서 경력을 쌓은 다음 우리 회사에 이력서를 넣은 지원자였다. 불우한 가정형편의 아르바이트로 생활비를 벌고 전액장학금을 받으면서 대학을 다닌 데다가 오개 국어에 유창한 인재인데 안 뽑을 이유가 없었다. 다만 그녀가 지금까지 몸담았던 회사들은 모두 부도 처리가 났다는 제보가 있어서 우섭대리에게 그녀를 주시하라는 명령을 내렸다. 롤로노아조로. 검도 전국대회 우승자 출신으로 운동 잘하는 사람이 공부도 잘한다는 말을 입증하듯 운동을 제외한 기타 스펙들도 화려했다. 개인보다 조직을 우선시하는 마인드가 돋보였고 자기가 정한 목표가 있으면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인 게 보여 만장일치로 입사가 결정되었다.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을 보유한 인물이기에 경쟁이 가장 치열한 영업부서로 배정받았는데 일을 잘하기는커녕 클라이언트와의 시간 약속을 밥 먹듯이 어겼다. 회사의 손해가 막심해져서 개인 상담이 이뤄졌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길치라서 약속 장소를 헤맸다고 한다. 현재는 부서 이동을 해서 잘 근무하는 중이다. 사카즈키. 생긴 게 조금 무섭긴 했지만 일잘러의 관상이었다. 좌우명도
하려면 철저하게.
라서 꼼꼼함이 필요한 일을 잘하겠다 싶었다. 그런데 면접이 끝나고 지원자들을 내보내는데
아직도 결정하지 못한 거냐? 면접관들 안목이 이 모양 이 꼴이니 이 회사가 아직도 패배자인 것이지.
라며 급발진을 하는 것이다. 당연히 불합격시켰는데 사카즈키 지원자를 보고 있노라면 왠지 모르게 불같이 화를 내던 지원자가 생각났었다. 쿠잔. 면접 대기 장소에 누워있질 않나. 근무 모토가 한껏 해이해진 근로자 라고 하질 않나 여러모로 마음에 안 드는 지원자였다. 그래서 불합격시켰는데 이후에는 우리 회사 면접에 떨어진 지원자가 창업한 경쟁사에 입사해서 맹활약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와 그때 뽑았어야 했나 라는 후회가 들었다. 볼사리노. 자격증 항목에 한국사 자격증이 있어서 공기업을 준비하던 지원자 같았다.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공기업을 준비했었고 유치원에서도 일한 경력이 있다고 한다. 회사 직무와는 관련 없는 이력들도 많고 뭔가 두드러지는 점도 없고 미흡해 보이는 점도 없고 눈에 띄는 지원자가 아니라서 중간에서 살짝 높은 점수를 줬는데 다른 면접관들도 나처럼 평균보다 조금 높은 점수를 매겨서 합격했다. 입사 이후에도 딱히 사고치는 일도 없고 눈에 띄게 활약하지도 않으면서 조용히 다니는데 어쩌면 볼사리노 사원이야말로 사회생활의 고수가 아닌가 싶다. 러브루치. 전반적으로 고스펙에 우수한 지원자 같았는데 사고방식이 아주 특이한 사람이었다. 보통 어떤 마인드로 일할 겁니까? 라는 질문을 하면 고객이나 동료를 얘기하는데 이 지원자는 오너와 주주야말로 회사의 주인이자 신이라면서 주주에게 절대 충성하는 사원이 되겠다고 한다. 이게 진실일지라도 웬만하면 나 부끄러워서 못할 말인데 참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킹. 중소기업에서 다년간 근무했던 중고신입이었다. 경력직 신입답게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도 알차고 직무 이해도 또한 출중했는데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고생을 많이 했는지 얼굴도 헬쑥하고 다크서클이 엄청 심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없어 보여서 마음이 아팠는데 지금은 우리 회사에 잘 다니고 있는 중이다. 일도 잘하고 매너도 좋다는 평판인데 다만 점심시간마다 볶음밥만 먹어서 조금 특이하다는 말을 듣기도 한다. 코비. 이게 얼마만에 멀쩡한 지원자인지 모르겠다. 어린 시절부터 우리 회사에 입사하는 게 목표였고 자기소개서를 읽어보니 근면성실한 노력가이다. 재능 또한 출중하다는 게 느껴져서 망설임 없이 합격시켰고 기대에 걸맞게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 다만 예전에 우리 회사에 면접받다가 잘린 지원자가 세운 경쟁사에서 지속적으로 러브콜을 받고 있는데 부디 흔들리지 말고 우리 회사에서 성장하기를 바랄 뿐이다. 유스타스 키드.
팔 한쪽이 없음에도 일반 전형에 넣은 특이한 지원자였다. 본인은 그런 우대 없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자신이 가진 무기는 모두 활용하는 사람이 현명하다 여기기에 좋은 인상을 가지고 면접을 시작한 지원자는 아니었다. 그러나 풍부한 전공 지식을 보유한 데다가 음악 동아리 회장을 역임한 이력까지 상당히 마음에 들었다. 팔은 무차별적으로 다른 사람 팔을 베고 다닌다는 빨간머리 괴담이 횡행할 때 이렇다는데 큰 사고를 겪었음에도 의연하게 미래를 보는 태도가 흡족했다. 다만 아무리 개방적으로 바꾸는 추세라고는 하지만 패션이 너무 과해서 고민이 되는 중이다. 트라팔가 디 워텔로. 의대생 출신의 엘리트다. 의대에 합격할 정도니 두뇌는 확실해 보이는데 조금 전부터 키드 지원자가 자기 답변 이후에 멋진 답변을 해서 자신을 과시하고 있다고 하는 말을 하는 것으로 보아 성격적으로 약간 결함이 있는 것 같다. 몽키 디 루피. 이 회사에 인생을 바쳤고 지금까지 수많은 지원자를 만났다. 특이한 사람도 많이 만났고 감쪽 같은 연기에 속기도 했으며 내가 떨군 덕에 더욱 잘 풀린 사람도 있었다. 나도 어느덧 높은 직위에 올랐지만 면접관 업무만큼은 계속 해나가고 있는데 이 업무는 할 때마다 새로운 느낌을 주는 사람을 접하게 된다. 이번 지원자 또한 상당히 강렬한 개성을 보유하고 있다. 말하는 건 과할 정도로 낙천적이고 백치미가 느껴지는데 명문대 정치학과 수석인데다가 어휘력도 뛰어나다. 겉보기와 다른 내용물은 지금 저 지원자가 과하게 완벽하고 똑똑한 사람보다는 약간 어리숙한 사람을 더 선호하는 인간의 심리기제를 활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허무맹랑한 의문마저 품게 만든다. 저 나이에 그런 게 가능할 리가 없지. 무엇보다 이 지원자가 특이했던 점은 자신이 무조건 붙을 거라는 자신감이 넘쳐 흐른다는 점인데 나는 이내 자신감의 근원을 알게 되었다. 나의 입사 동기이자 어느덧 이 회사의 중역이 된 가프의 손자였던 것. 이처럼 취업과 면접이란 것은 순수한 개인의 능력뿐만 아니라 운이나 취향 혹은 그냥 느낌처럼 정말 많은 불확실 요소가 적용되는 것이니 면접 몇 번 떨어졌다고 자괴감에 빠지지 말고 파이팅 했으면 좋겠다. 영상 끝.